찬송가 14장을 함께 찬송 부르시면서 2024년 8월 19일 월요일 아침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4장 찬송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배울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옹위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성삼위일체께 승리한 무리들 다 기쁜 소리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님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
아멘. 아멘. 한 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첫 시간입니다. 주님 앞에 이번 한 주간을 의탁하면서 의탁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제가 대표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잘 자고 깨어나 한 주일을 시작하는 이 첫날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시작도 주님이요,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도 오직 주님인 줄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창조주요 심판주 되시는 주님, 우리 주님을 내가 언제나 기억하며 이번 한날 한 주간의 삶 동안에도 오직 주의 능력과 은혜만을 의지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의탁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51장 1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1장 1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51장 11절 말씀을 읽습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세계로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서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무식하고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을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하시고 또한 한 주간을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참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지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지식을 따라 믿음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말씀에 해당합니다. 50장부터 51장에 이르는 긴 내용이 이 바벨론을 심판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번 한 주간 동안에는 이 어제부터 시작된 51장의 말씀을 우리가 로부터 해서 이 51장 내용을 우리가 쭉 살피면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이 바벨론을 멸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보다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도 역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돌이킬 수 없는 징벌의 메시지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11절 말씀을 보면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바벨론의 북쪽에 있는 나라 메대의 그 나라와 그 왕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로 하였다 하는 내용이 선포되고 있고, 바벨론은 하나님이 멸망하시기로 작정한 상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바벨론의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장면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지요. 17절 18절을 보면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바벨론에 있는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한다는 것이죠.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는 생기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다. 명확하게 멸망을 할 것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 하나님의 멸망의 이 심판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성경은 구원과 회복과 사랑의 하나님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랑의 하나님은 뿐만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에서만이 아니라 이 심판의 주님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성경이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이 심판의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또한 어떤 분이신지도 분명하고 더 구체적으로 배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이 긴 내용은 아니지만 이 내용을 묵상하시면서 그렇구나, 이 바벨론을 하나님이 예외 없이 그리고 무섭게 반드시 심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그 당시에 가장 강국이었던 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 심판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을 통하여 오늘 한 날도 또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그리고 지식을 바르게 갖추어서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말씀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잘 경배하는 한 날 되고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심판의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모습을 몇 가지로 가르치고 있는데요. 오늘의 본문에서 첫 번째로 발견하는 것은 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보복하시는 하나님, 다른 말로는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셨나니. 그리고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여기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바로 보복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자기 백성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 이 땅을 살아가며 선하고 의인되어 살려고 노력했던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에게 참으로 악행을 저지른 자들에 대하여 반드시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 성경의 명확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설명합니까? 하나님의 복수는 인간의 복수와는 다르죠. 하나님의 복수는 바로 인간의 복수와 어떤 면에서 다릅니까? 사람의 복수는 착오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사람의 복수는 때때로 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수는 착오가 없습니다. 그 복수는 정확하고 그리고 공의에 의한 복수이지요. 이 하나님의 복수가 있다는 건 또한 무엇을 가르칩니까? 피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복수는 해놓고도 안 한 척 할 수 있고 저지르고도 내가 안 저지른 것처럼 피하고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수는 피할 수가 없죠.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 속 깊은 것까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전부터 끊임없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속지 않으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수는 정확하고 착오가 없고 속이지 못하는 행한 대로 분명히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은 그 모든 인생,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분명히 이 성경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고 이 성경의 하나님에 대하여 겸손하게 경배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절대로 속지 않으시고 행한 대로 정확하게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심판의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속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을 안 믿지 않는 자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또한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 되어 살아가는 우리는 이 하나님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기억하며 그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다 갚으시고 복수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쓰고 하나님 앞에 양심대로 쓰며 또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는 코람데오, 즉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은 이 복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 하나님 앞에 청결한 양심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설 때 참으로 하나님의 복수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명심하며 우리 모두가 오늘 한날 살아가고 또한 이번 한 주간, 아니 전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이 심판의 주님은 반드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이것을 잘 새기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양심으로 서로 행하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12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분은 그냥 내키는 대로 기분 가는 대로 어느 날 갑자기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거죠. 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미 내가 어떠한 자들을 심판할 것이야, 어떠한 자들은 구원할 것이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신 대로 계획을 가지고 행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걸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2절을 다시 한번 보죠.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그러니까 바벨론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을 면해보려고 바벨론이 대비를 마음껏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방비는 소용이 없지요. 왜요? 그 이유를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라. 말씀하신 대로 가로 열고 닫고 계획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계획을 속으로만 갖고 계신 분이 아니고 그 계획하신 것을 말씀으로 드러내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계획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러운 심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 때와 시기에 대하여는 갑작스럽죠. 하지만 그 원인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갑작스럽게 말하지 않습니다. 심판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앞에 수없는 경고를 하시죠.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심판을 당할 거야. 너희들이 이런 모습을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심판해 버릴 거야. 수없이 수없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레미야 시대 때에 그들의 유다가 당한 심판만 해도 40년 전에 예레미야 한 사람의 선지자가 아니죠. 그 한 사람의 선지자를 통해서도 40년에 걸쳐서 외치도록 만들었었죠. 그것이 그런데 그 시대에 예레미야만 외친 게 아닙니다. 이사야도 외쳤고 또 그 시대에 동시대에 살던 소선지자들도 수없이 많이 일으키면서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선지자들도 수없이 일으켜서 하나님께서 수없이 그 계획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않아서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요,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이라는 게 무엇냐? 심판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삶이 아니고 심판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은 바로 그 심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그 귀를 기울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깊이 새기고, 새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새겨진 말씀대로 실천하고 내 삶을 돌이키기를 힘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이것을 순종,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로는 청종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 즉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될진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 심판의 하나님, 바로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지식의 앎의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러므로 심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이 심판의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오늘 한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 순종하고 순복하고 청종하는 삶을 살아가기에 힘쓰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리키는 심판의 바벨론을 심판하는 심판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여기에 대하여 세 번째로 가르치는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그것은 바로 15절 이후로 15절 16절에 걸쳐서 가르치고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심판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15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들로 하늘들을 펴셨다. 땅과 온 세계와 하늘을 하나님이 만드셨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16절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겨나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신다. 온 세상의 천하 만물에 돌아가는 이 삼라만상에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지으심의 창조주 하나님의 산물이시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것이 왜 심판의 하나님을, 하나님이 심판주 되심을 이야기하는 와중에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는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심판주 되셨다는 건 세상의 끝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끝의 주인이 된다는 말은 뒤집어 말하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주인도 되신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의 창조의 주가 되시는, 시작의 주가 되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심판의 자격과 심판의 주권을 지시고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누구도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 왜 우리를 심판하십니까? 하나님 무슨 권리로 우리를 심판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는 겁니까? 극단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능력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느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주권과 능력은 창조주 되심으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맙시다. 우리가 심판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으로 성경이 소개한다는 건 그것은 곧 하나님이 시작의 주인도 되시는 분이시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경에서는 이 모습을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 되신다. 헬라어의 알파벳의 처음과 그리고 마지막에 해당하는 오메가를 들어서 하나님은 전부가 되신다. 시작과 끝의 주인이 되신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어디에 빠져요? 우상숭배에 빠져요. 17절 18절에 나오죠. 그러나 그것은 결국 조롱을 당해요. 언제요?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무시하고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자들은 심판의 주님의 그 심판의 때에 조롱거리가 돼요. 하지만 19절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 이들은 바로 하나님 앞에 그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요, 또한 만물의 주인 되시는 심판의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됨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자들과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처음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느냐, 아니면 처음도 인정하지 않고 끝도 인정하지 않으니까 내 마음대로 시작도 내가 했고 마지막도 내가 했다. 그러므로 내 거라고 주장하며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느냐.
이것이 큰 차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처음과 끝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과 끝이 내 거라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내 인생의 처음과 끝이 내 거라고 주장하며 삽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다시 말하면 그 우상을 섬기고 살아가는 헛되고 조롱거리요, 또한 징벌하는 심판의 그러한 대상이 되는 어리석은 인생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며 심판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심판주 하나님은 또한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을 잘 명심하며 그렇구나. 온 세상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것이로구나. 그렇다면 내 인생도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구나. 이것을 온전하고 그리고 바르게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바로 진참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야곱으로 이스라엘로 불리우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바벨론을 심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하면 세상의 가장 큰 세력인 바벨론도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명확하게 기억합시다. 이 하나님의 심판의 하나님의 모습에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심판의 주 되신 하나님의 모습도 새겨두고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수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심판의 하나님은 말씀대로 행하시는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담으며 심판의 하나님이 말씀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복하고 청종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 심판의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는 것을 명심합시다. 우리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것을 명심하고 우리의 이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이러한 삶을 삶으로 우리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 이스라엘이요 야곱으로 인정받는 모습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모쪼록 오늘 본문에 나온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심판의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명심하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심판의 하나님을 잘 묵상하고 새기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가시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